지난번에는 슈퍼커브 오른쪽 어, 손잡이 어, 안에 뽁뽁이를 집어넣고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감았습니다. 앞에 브레이크도 음, 브레이크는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그래도 안에 뽁뽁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잡을 때 훨씬 음, 푹신푹신하고 또 차갑지도 않고 느낌이 어, 브레이크 잡을 때 편안하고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왼쪽을 하는데 어, 이게 실리콘 고무 재질입니다. 네, 이걸로 감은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감을 거예요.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, 이번에는 실리콘 고무입니다. 이걸로 감고 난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계속 이렇게 감으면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계속 감아 나가면서 두께 조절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얇은 부분은 더 많이 감고, 그래야 좀 잡을 때 그립감이 좋겠죠. 지금 이 끝에가 가위로 갈수록 좀 얇아서 가위 부분을 지금 많이 감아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얇아서 여러 번 감아줄 거예요.
이렇게 여러 번 감아주면, 음, 오른쪽 핸들은 절연 테이프를, 전기 테이프를 조금 감으니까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죠. 근데 여기는 여러 번 감으니까 퀄리티가 훨씬 좋습니다. 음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면 어떻겠어요? 핸들 진동도 덜 오고 그립이 더 커지니까 음, 주행 중에 손이 더 편하겠죠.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리콘, 음, 뭐라 해야 되죠? 실리콘 고무 제가 알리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사가지고 감으면 됩니다. 어, 본인이 예를 들어서 전기 테이프가 마음에 안 들면 그것만 감아도 예, 됩니다. 아까 그 하얀 거 실리콘 테이프를요. 예, 이상입니다.